세상의 모든 스승들께 진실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인생의 험난한 길을 동고동락한 친구와 동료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나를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게 한 조상님의 은혜에 절합니다. 생명의 원천이 되는 공기와 물, 자연과 우주의 한없는 은혜에 절합니다. 나의 지나친 욕심이 화를 부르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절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려는 마음 때문에 상처 준 사람은 없는지 돌아보며 절합니다. 헛된 허영심으로 스스로를 속박하지 않나 돌아보며 절합니다. 나 자신의 명예를 위해 타인의 명예를 짓밟은 일은 없는지 돌아보며 절합니다. 주저하지 않고 긍정적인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사람 되기 바라며 절합니다. 잘못한 일은 즉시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겸손한 마음 얻기 바라며 절합니다.